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9월이님께서 브이넥 니트를 두 가지 버전으로 떠주셔서 이거에 대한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하면 이제 브이넥 니트 뜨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진을 제공해 주신 9월이님 감사드리고요. 제가 뜬 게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뜬 게 이거 노란색이었죠. 그래서 제 거는 폭이 되게 넓고 좀 짧게 떠서 귀여운 타입의 그런 니트고요. 이제 이거는 1159번 두 볼, 그러니까 5mm 실 두 볼로 8mm로 작업을 하셨어요. 그리고 고무단은 7mm로 뜨시고, 근데 이 부분이 그라데이션 들어간 것처럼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죠. 그래서 실이 <laughs> 모자르셔서 한 볼을 이제 다른 조금 진한 실로 같이 뜨셨나 봐요. 근데 그라데이션 들어간 것처럼 되게 예쁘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5mm 실 두 볼 8mm로 작업을 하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솔잎사가 들어간 실 1287번, 그래서 1200번하고 좀 비슷한 색상이었고요. 이거는 그냥 한 볼 7mm로 작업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고무단을 6.5mm로 뜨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것처럼 조금 짧은 디자인으로 뜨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분위기가 이제 완전히 다르죠. 그래서 실에 같은 디자인인데 길이에 따라서 또 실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실량이 딱 500g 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조금 길게 뜨시려면 조금 더 이제 100g 정도 추가적으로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600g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배색이 이제 모자라서 같이 해서 600g 정도 들었다고 하고요. 이거는 되게 좀 길게 뜨니까 좀 여성스러운 분위기 많이 나죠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여성스러운 분위기 나려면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한 코 한 코 이렇게 줄여주는 거죠. 앞뒤로. 그렇게 하고 이제 다시 여기 와서 조금 늘려주고, 그러면 여기 허리가 한 코 한 코에서 두 코만 줄었는데도 이렇게 살짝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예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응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라인을 살리겠다고 많이 팍 줄이지 않으셔도 돼요. 한 코씩만 줄인다고 쳐도 총 4코가 줄거든요. 근데 그것도 그냥 살짝 들어가서 그만큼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보기에는 입으면 차이가 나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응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되게 예쁘게 잘 뜨신 것 같아요.
그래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브이넥 니트 뜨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고요. 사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